야, 이 백사장 보이시죠? 백사장 쭉 오다 보니까 맨 왼쪽 맨 끝부분에 바로 옆에가 있습니다. 이 배는 다른 배하고 좀 틀리게 이렇게 해운대 바닷가에서 광안리만 투어하는 게 아니고 이 배를 타면 주간에는 여기 해운대 바닷가에서 5, 6도까지 갈 수 있는 배라고 합니다. 바로 옆에 부산 영화의 전당이 있습니다. 볼 것도 정말로 많고 이 자연 환경을 보면서 오다 보니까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자, 지금 뒤에 보이는 배가 있는데, 야, 배가 정말로 크고 정말로 이뻐요. 근데 부산에 유일하게 강과 바다를 동시에 요트 투어를 즐길 수 있는 곳이라고 하네요. 자, 더베이 101을 소개할게요. 음식부터 그 다음에 간단한 차부터 그리고 해양 레저를 즐길 수 있는 이 모든 것을 한 군데에서 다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더베이 101에서 해운대 이 바닷가 앞쪽으로 동백섬으로 해서 이기대 쪽으로 해서 광안대교를 한 바퀴 돌아오는 코스, 1시간 코스라고 합니다.